5월 29일 유치부 영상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시작해 찬양 부르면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되도록 집중해서 예배 드리도록 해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사도신경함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전도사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에스더 이야기예요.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나타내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스더 4장 14절 하반절 말씀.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 4장 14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와, 여기는 멋진 왕궁이에요. 여러분, 왕궁에는 누가 사나요? 네, 왕, 왕비, 또 왕자, 공주, 또 그들을 돕는 많은 신하들이 살고 있죠. 오늘은 이 왕궁에서 사는 예쁜 아가씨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페르시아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인들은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었고, 페르시아에 여전히 남아서 페르시아 사람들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처럼 먹고 그들처럼 말하고 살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더예요. 에스더는 아주 어릴 때 엄마 아빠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사촌 오빠가 딸처럼 잘 키워줬어요. 그런데 우와, 에스더 옷이 반짝반짝 예쁘게 변했지요. 왜 그랬을까요? 네, 이제는요, 에스더는요, 왕이 선택하여서 왕비가 되었어요. 왕의 아내가 된 것이죠. 모르드개는 왕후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에스더, 네가 유다인인 것을 말하면 안 된다. 알았지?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유다인이라는 정체를 들켰을 때 에스더가 위험해질 것을 예비하기 위한 것도 있었고, 굳이 여왕이니까 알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한 부분도 있었어요. 나는 유다인들을 보면 정말 화가 나. 하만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나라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하만이 지나갈 때 사람들이 신에게 절하듯 하만에게 모두 절을 했지만 모르드개만은 꿋꿋하게 꼿꼿하게 서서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모르드개 어서 절을 해 라고 말해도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유다인이기 때문에 절하지 않겠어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그런 모르드개를 볼 때마다 하만은 화가 났어요. 너무 화가 나서 왕에게 가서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르드개처럼 유다인을 모두 죽이고자 하는 계획을 세웠고 왕으로 하여금 그것을 시행할 수 있는 조서 또한 받았어요. 그 사실을 들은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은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먹지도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유다인이야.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만 절하는데 왜 우리를 죽이겠다는 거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은 울면서 먹지도 않으면서 기도했어요.
이 소식을 시녀가 왕궁에 있는 에스더에게 알렸어요. 왕비님, 지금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이 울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헉, 정말? 모르드개에게 가서 자세하게 알아봐야 되겠다. 에스더는 자신의 신하 하닥을 모르드개에게 보냈어요. 모르드개, 아니 에스더, 네가 지금 이 유다인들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이다. 왕에게 나아가서 유다인들을 구할 수 있도록 말하도록 하여라 라고 말했어요. 하닥은 이렇게 모르드개의 말을 전했는데, 아니, 난 못해. 무서워 할 수가 없어 라고 에스더는 대답했고 그 말을 하닥이 모르드개에게 또 전했어요. 그러자 모르드개는 또 이렇게 하닥을 통해서 말했어요. 네가 왕궁에 있다고 너만 살아남을 것 같니? 네가 왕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겠느냐? 라고 물어봤어요. 여러분, 과연 에스더 왕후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용기를 낼까요? 여러분, 전 결심했어요. 저를 위해서 3일 동안 먹지 않고 기도해 주세요. 왕의 이 나라의 법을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겠습니다. 죽으면 죽겠습니다. 라고 에스더는 굳게 결심하고 선포했어요. 와, 에스더 왕후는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굳게 결심함으로 이 나라의 민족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나아가도록 했어요. 정말 멋지죠? 당당한 그녀의 모습은 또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것이며 이 나라를 위해서 울며 기도한 모르드개와 백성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더, 모르드개 그리고 유다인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어서 하만의 계획이 실패하게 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살아남게 되었지요. 나는 누구일까요? 네, 저는 소방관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저는 의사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저는 요리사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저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 사람이 어디서 일하는지 장소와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입는지 옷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알 수 있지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사람들이 입는 옷이나 그 사람들이 사는 집에 가면 알 수 있을까요? 네, 알기 어려워요. 우리는 그 사람의 행동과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해보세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고 당당하게 복음을 전해보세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따라 해볼까요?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다는 친구들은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삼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가며 살 수 있도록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모두 하나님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눈 감고 고개 숙이고 두 손 모으고 전도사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5월 말씀 달력 잘하고 있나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스더 4장 14절 하반절 말씀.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 4장 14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은 반별 찬양대회가 있는 날이에요. 우리 이제는 온라인이 아니고 현장에서 같이 드리는 예배가 되길 바랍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